71.4kg입니다.
진해 운동장 갑니다. 오늘 2000m입니다. 잘 뛸 수 있을까요? 모르겠네요. 노망스 거리인데 조용합니다. 조용해요. 아, 벽화의 거리. 요 집도 벽화네. 이순신 동상입니다. 이순신 동상. 오늘도 차가 많네요, 운동장에. 질주는 좀 빠르게 좀 강하게 해야 됩니다. 그래야 조금 오늘 2000 뛰는 데 있어 가지고 좀 도움이 됩니다. 더워서 도로에서 뛰어봤습니다. 근데 도로도 맹 더웠어요. 그래도 운동장이 더 더웠습니다. 운동장에서도 뛰는데 오늘 더워 놓으니까 <laughs> 영 속도가 좀 잘 안 나네요. 체조는 무릎부터 합니다. 무릎을 충분히 돌려야 됩니다. 무릎하고 고관절하고 요런 골반하고 이제 우리가 이제 관절 있는 부분 있죠. 그 부분을 많이 돌려야 됩니다. 몸풀기 조깅을 한 15분 정도 하였습니다. 체조는 충분히 합니다. 체조는 진짜 오늘은 또 진지하게 2000m 기록을 TT이기 때문에 질주는 좀 8회 정도 했습니다. 날씨가 더워서 그늘이 있는 곳에서 좀 뛰었습니다. 아, 너무 덥더라고요. 체조도 그늘에서 실시했습니다. 팔은 항상 가볍게 앞뒤로 흔들어 주셔야 됩니다. 오늘 솔직히 말해가지고 너무 더웠습니다. 25도인데 25도 더 되었습니다. 진해 운동장을 선택한 이유는 부근에 큰 마트가 있어 장도 볼 겸 일석이조의 곳이 진해 운동장입니다. 그래서 진해 운동장을 선택했습니다. 운동장 질은 창호 보조 경기장이 더 낫습니다. 창호 보조 경기장이 기록은 더 잘 나옵니다. 진해 운동장보다 확실히 뛰보면 좀 더 단단하거든요. 그 창호 보조 경기장이. 주기장은 뭐 우리가 뛸 기회가 없지만 창호 보조 경기장은 뭐 뛸 수 있잖아요, 일반 시민들이. 그래가지고 그래도 장도 볼 겸 해가지고 진해 운동장을 뜁니다. 오늘따라 차가 많이 이쪽은 운동장 옆이라 가지고 거의 차가 안 다니는데 오늘 많이 다니더라고요. 무슨 행사가 있는지 결혼식이 있는지 모르겠어요. 아무튼 차가 많이 다녔습니다. 요 밑에 그늘 말고는 오늘 그늘이 없었습니다. 7월달은 TT를 못 치겠더라고요. 여기 진해 운동장에서는. 이번 6월달 한 번만 더 재고 졸업해야 될 것 같습니다. 7월달부터 8월달 한 두 달 두 달, 한 70일 정도는 그 집 부근에 있는 거기서 기록 측정을 하든지 해야 되겠습니다. 거기도 뭐 큰 차이가 없으니까 오늘도 거기 가가지고 거리에 이제 마킹 했거든요. 또 실체역 정확하게 뭐 표시를 하니까 누가 또 치워버리더라고. 그래가지고 확실히 거리 측량을 하고 거기다 또 마킹을 했습니다. 그러면 이제 거기 지워지지 않는 이상은 거기에서는 정확하게 할 수 있을 것 같고, 앞으로는 1500만 매진하겠습니다. 2000, 3000은 저 뭐 1500이나 2000이나 3000이나 거진 기록 차이가 크게 차이가 안 나거든요. 그리고 1500을 땡겨 놓으면 2000, 3000은 그냥 자동으로 단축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 오늘 1라인으로 한번 뛰어보았는데 사람이 없어가지고 110초 걸리더라고. 110초. 항상 자세에 신경 쓰고 조깅을 해야 됩니다. 자세가 중요합니다. 자세가 그 부상도 막고 자세의 중요성은 뭐 두말 할 필요 없습니다. 자세가 중요합니다. 깨끗하게 뛰어야 됩니다. 그래야 무릎도 안 아프고 그렇습니다. 제가 뭐 체중이 좀 나가더라도 무릎 아프고 그런 건 없거든요. 지금 무릎 돌리기, 무릎 펴기, 고관절 같은 거 이런 거 충분히 해야 됩니다. 끝으로 한번 더 또 질주를 했습니다. 저는 이 TTJM은 좀 진지하게 기록 측정합니다. 이제 출발해 보겠습니다. 다섯 바퀴가 2000m입니다. 첫 타임은 제가 90초 돌더라고. 90초, 91초. 근데 두 번째 타임에서 또 94초가 돌더라고. 90초만 그림 믿어, 그대로 페이스 가면은 그 7분 30초 정도 나오거든요. 90초가. 그래 못 뛰었습니다, 오늘. 예. 두 번째부터 계속 94초로 페이스가 떨어지더라고요. 마지막에 또 90초. 두 바퀴, 세 바퀴, 네 바퀴째 거기서 94, 5초씩 밀었습니다. 다섯 바퀴. 첫 바퀴째는 그래도 90초 밀더라고. 원래 이거 좀 뭐 예전에 잘 할 때는 내가 70, 72, 73 이렇게 뛰었는데 <laughs> 90초도 지금 근거히 뛰네요. 체중이 한 15kg 정도 지금 더 나가니까 확실히 차이 납니다. 꾸준히 하면 어느 정도 실력이 쑥 늘 때가 있거든요. 저도 꾸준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더워서 운동장에 뛰는 사람이 보이지 않네요. 팔은 앞뒤로 뭐 깨끗하게 잘 치고 있습니다. 예. 팔은 앞뒤로 가볍게, 저는 좀 한쪽으로 돌리긴 돌립니다만서도 그래 크게 돌리지 않거든요. 이 정도면 굉장히 양호한 편입니다.
아, 날씨가 더우니까 숨이 확 막히더라고요. 역시 진짜 숨이 확확 막혀요. <laughs> 야, 중간에 뭐 포기하고 싶을 정도로 좀 힘들었습니다. 아, 오늘 날씨 때문에. 날씨만 안 했으면 오늘 7분 30초 때는 뛸 수 있지 않았나 싶은 생각도 들었습니다. 그리고 자세는 무난하고 괜찮네요. 영상을 보니까. 예, 축구 하시는 분도 뭐 안에서 이제 축구 경기하고 이제 쉴 때는 저 라운지 가가지고 그쪽에 가가지고 쉽니다. 그늘진 거야. 아, 오늘 너무. 그리고 저거 보면 발이 바닥에서 깔려가 뛰거든요. 지금 높이 거의 한 20cm 미만으로 뜨네요. 지금. 예전에는 체중 가볍게 갈 때 무릎을 많이 속도가 나면 무릎을 많이 올려야 됩니다. 지금 무릎도 많이 못 올리고 있잖아요. 지쳤다는 뜻입니다. 그 앞으로 발로 딱 밀어주고 그 이제 보폭을 늘리려면 무릎을 높여줘야 됩니다. 케이던스보다 더 중요한 게 무릎 높이입니다. 피치. 다음에도 일요일날 할까 싶습니다. 일요일날이 의외로 지금 사람도 뭐 축구하시는 분 말고는 조용하더라고요. 참. 저는 아직까지도 그렇지만 연습할 때도 거의 내가 목표를 한 거는 다 채웠습니다. 중간에 뭐 이렇게 포기하고 그러진 않습니다. 힘들더라도 힘든 만큼 초가 늦으면 늦은 대로 그리 뜁니다. 저한테는 기권과 포기는 없습니다. 저는 그래 생각합니다. 경험보다 더 중요한 게 없다고 생각합니다. 이렇게 자꾸 하다 보면은 경험이 쌓이거든요. 저는 경험이 지금 7개월 동안 또 경험이 쌓였습니다. 1500도 재보고 2000도 재보고 3000도 재보고 내 거리 간격은 어느 정도인다 하는 것을 경험을 통해서 또 배웠습니다. 마지막 바퀴입니다. 마지막 바퀴. 예. 만약에 마지막 바퀴를 빨리 안 뛰면은 아까 그 47분 44초도 더 못 뛰었습니다. 마지막 바퀴는 제가 그래도 속도를 시계를 보면서 속도를 더 땡기려고 최선을 다하려고 제가 항상 이렇게 TT를 재도 최선을 다합니다. 달리기는 자세입니다. 자세. 자세가 좋아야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또 체중이고 체중과 자세 이것만 되면은 뭐 잘 뛸 수 있습니다. 이제 200m 남았습니다. 아, 200도 2000이 그래도 1500보다는 조금 더 여유가 있더라고. 뛰보니까 거리는 조금 더 멀어졌는데 페이스 자체가 이제 조금 더 늦잖아요. 마지막은 항상 저는 손 펴고 뛰는 것보다 주먹을 반주먹 해가 그래 뜁니다. 그걸 이제 조깅할 때도 그렇고 그렇습니다. 처음에 이제 습관이 그렇습니다.
7분 43초. 아, 너무 덥습니다. 아, 거의 30도 되는 것 같아요. 너무 더워요. 2차 오늘 끝. 아. 마무리 체조와 조깅을 해주었습니다. 해줘야 됩니다. 이렇게 TT를 제공하면 이 습관이 되어 있습니다. 준비 체조, 마무리 체조 꼭 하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